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됐나요?
네.
네. 끝. 네. 그 다음, 일어나셔서 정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 대퇴부는 말 그대로 정면을 그냥 시원하게 풀어내면 돼요. 여기서 정면 그대로 놓으시고 정권. 자, 와서 꾹, 셋, 꾹, 셋. 여기서 눌러주고 빼주고, 눌러주고 빼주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자, 무릎 쪽으로 갈수록 압은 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셋, 둘, 셋, 둘. 근데 체중만 이용하면 돼요. 그냥 꾹. 그래서 꾹, 셋. 시원한가? 셋. 자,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이걸 또 약간 이제 응용도 하면 돼. 여기가 대퇴부가 넓다 보니까 하나 빼고 둘 빼고 하나 빼고 둘 빼고 하나 둘 빼고 하나 빼고 둘 빼고 이제 응용입니다. 이런 건. 네. 그닥 어렵진 않아요. 뭐 이렇게 되게 어렵고 막 이런 건 아니야. 그죠? 네. 그냥 놓으시고 놓으시고 이걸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요. 이걸 막 붙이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약간 이렇게 대퇴부 넓기 때문에 이렇게 넓혀도 됩니다. 넓혀도 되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체중만 둘, 셋, 와서 꾹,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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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시원한가?
네.
네. 됐죠? 네. 그 다음 수근, 수근 반틈 잡고 그대로 둘, 셋, 깊은 맛만 내주면 돼요. 이렇게 꾹 들어가는 깊은 맛. 이 깊은 맛이면 시원하죠?
네.
시원한가요? 예.
예.
이게 깊은 맛이 없이 그냥 이렇게 하면 안 시원해. 안 시원하지? 응.
좀 심한.
응? 어. 그냥 들어오다 나간 느낌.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깊은 맛만 꾹 넣어주시고 빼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자, 점점 압 약하게 그대로 넘어오셔서 종아리까지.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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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요 손 남았잖아. 그냥 한 번 더 하죠, 뭐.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자, 이렇게 해주셨죠? 반대쪽.
자, 여기서 이렇게 하기에는 힘이 약하죠. 그래서 제가 반대쪽으로 오셔서 여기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대퇴부 할 때는 양손으로 같이 내려가시다가요. 와서 내 쪽으로 와서 꾹, 셋, 꾹, 셋, 둘, 셋. 그대로 정면으로만 내리시면 돼요. 이걸 저쪽으로 가면 밀렸어요, 지금. 밀렸죠? 음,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그대로 정면으로만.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점점 약하게, 약하게. 자, 여기다 놓으시고 마찬가지 요 손 들어갑니다. 수근. 자, 비복근의 반틈을 잡고요. 반틈에서 그대로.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자, 여기서 멈췄, 멈췄죠? 자, 이 손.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자, 여기서 같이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됐나요?
네.
됐나요?
네.
자, 여기서 하나 더 이렇게 놓으시고요. 비골, 아까 이 비골의 정면만 누르셨죠? 네. 비골의 이 안쪽 면, 여기. 여기 안쪽 면, 여기를 그대로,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이게 이렇게 나가시면 다 빠진 거. 어디로 들어가야 돼? 비골의 밑에 근육. 비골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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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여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다. 이해되셨어요? 비골의 밑으로, 자, 시작. 이렇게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 쪽으로 갖고 와서, 꾹, 셋, 꾹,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시원한가?
네.
되게 시원하지?
아프긴 한데 시원해요.
응. 셋, 둘, 셋, 둘, 셋. 자, 어디 쪽이 피로가 많이 쌓인다고? 자, 요만큼. 자, 그래서 여기서 몇 번 반복하죠. 둘, 셋, 둘, 셋, 둘. 여기서 뻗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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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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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됐나요? 네, 여기서 뭐지? 둘, 셋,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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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꼽고, 꼽고, 꼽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둘. 자, 한 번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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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둘. 자, 그 다음에 놓으시고요. 나머지 이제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됐나요? 다음 발바닥 둘. 가운데만. 발바닥에 여기 가운데만 그대로 무릎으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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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셋. 자, 여기서 약간 이쪽 발가락 쪽으로 가면 아프죠. 네, 굉장히 아파요. 가운데만 하셔야 돼요. 요 가운데만. 됐나요? 네, 여기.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 뭐, 이렇게 해주시고, 뭐, 이런 것들 있고요. 네, 여기서 뭐, 이렇게 당겨주는 거 있고요. 다음 그냥 놔주시면 되고. 됐나요? 네. 시작.